안녕하세요. 우돌이 집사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 훈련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초급반이에요. 앉아, 손, 하이파이브, 그리고 뿌이. 우돌이 잘할 수 있어 오늘? 앉아. 옳지. 제일 처음 하는 훈련이 앉아인데 이렇게 하면은 얘가 주세요를 할 거예요. 왜냐? <laughs> 주세요를 배웠기 때문에. <laughs> 일단 먹어. 아우 귀여워. 근데 다른 고양이들은 간식을 위로 하면은 <laughs> 주세요. 간식을 위로 하면은 알아서 앉을 거예요. 그럴 때마다 이제 앉아 하면서 간식 주고 앉아 하면서 간식 주고 하면 돼요.
우돌이 손.
손 어떻게 해야 되니 우돌아? 우돌이 손 어떻게 해야 돼요? 일단 발을 만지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을 거예요. 그 거부감을 없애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손을 만지면서 간식을 주는 거예요. 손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졌다 하면은 손 하면서 손, 알지?
Nope.
손 주세요.
Nope. Nope.
손을 줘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는 손 한다? 하면은 그냥 무조건 바로 성공하는 거. 알지? 반대쪽 하이파이브. 알지? 다음에 V를 할 건데 V가 진짜 귀여워요.
뿌잉.
V는 그냥 이렇게 갖다 대고 V. 그냥 이거를 간식을 여기에다 놓으면은 먹으려고 이렇게 오거든요. 그렇게 하면 그냥 V 되는 거예요. 오늘은 초급반 끝입니다. 우돌이 다음에 배울 거 뭐야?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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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옳지, 잘했어요. 앉아. 옳지. 엎드려. 옳지. 빵, 빵. 어구, 잘했어. 주세요. 옳지. 다음에도 또 고생해주세요.
빠빠이. 뿌이. 뿌이. 왜 뿌이 안 해줘? 뿌이. <laughs>